아우, 아이고 더워. 이 해가 좀 넘어갈 때쯤 와가지고 이렇지, 한낮에는 와가지고 낚싯대를 펼 수가 없어요 정말. 후, 와, 땀. 아우, 야, 올여름 어떻게 지낼지 참 암담합니다. 암담해. 후, 와, 더워 죽겠습니다. 후. 아이고, 아이고, 여름 어떻게 날까 싶네. 아이고 더워래. 아이고야. 아이고, 한낮에 와서서면 죽을 것 같네요. 죽을 것 같네요. <laughs> 아이고야. 후.
뱀이네, 뱀. <laughs> 자, 저는 낚시터에 오면은 어느 낚시터를 가더라도 지렁이를 먼저 답니다. 지렁이를 달아가지고 이 저수지나 강 쪽으로 포인트 낚시터에서 먼저 입질하는 게 뭔지, 그리고 입질 타이밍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양하게 미끼를 사용을 합니다. 자, 됐어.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가한낚시 한갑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무더위가 기승을 부려가지고 오늘 조금 늦게 출발을 했습니다. 한낮에는 정말 불볕더위 중에 불볕더위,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낚싯대를 이렇게 펴는 상황에서도 땀이 줄줄 흘러내려 가지고 물을 꿀꺽 마시고 나니까 그나마 열기를 조금 식힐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경상북도 의성군 봉양면에 위치하고 있는 화전저수지입니다. 화전저수지는 자, 토종붕어 낚시터로 지금 여기 보면은 개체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외래어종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오늘 마리수에서부터 재밌는 낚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 편입니다. 자, 의성 지역에는 토종 낚시터가 보면은 한 90%가 토종 붕어 낚시터입니다. 자, 외래어종이 있는 것은 한 10%도 안 될 정도로, 그 정도로 지금 외래어종 자체가 없는 청정지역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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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아유, 아따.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뭐 찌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한다 지금. 아, 밤낚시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우치. 자, 밑밥도 뿌려놨는데 어둠이 지금 이제 살살 내리기 시작을 하네. 아, 조찌가 지금 계속 깔락깔락 끈다. 이거 봐라요. 그렇지. 어휴, 오, 오, 엄마야. 우와, 수초를 뻑 감고 난리다 난리. 야, 오오, 걸었어, 걸었어. 한 마리 있다. <laughs> 이거 봐라. 야, 말풀이 지금 봐요. 이렇게 지금 싸고 있습니다. 우와.
자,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말풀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붕어가 한 마리 딱 달려있죠. 요만한 녀석입니다. 요 녀석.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요만합니다 지금. 아, 자, 아우, 야, 눈만 붙었습니다. 눈만 붙었어. 자, 지금 지렁이를 달아 놓았는데 오르락 내리락 흡첸지를 몇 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 한 마리 찌가 쭉 끌고 가가지고 푹푹푹 하고 있길래 땡겼더니만 말풀하고 같이 쌓여져 가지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첫 붕어 고맙다. 가거라. 자, 지금 여기 새우를 쓰니까 가물치들이 많이 설치더라고 보니까. 자, 지금 전자찌부를 지금 다 밝혔는데 오늘 총 낚싯대 편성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대. 자, 우측편에 한 대를 더 넣을까 하다가, 자, 수초가 사가 있는 부분에 찌를 넣다 보니까 총 9대를 편성을 했어요. 자, 낚싯대 지금 수심대는 보면은 여기가 화전지가 지금 제방 쪽에도 3m가 넘질 않아요.
정면으로 쳤을 때는 한 3m 50 정도로 보는데, 정면으로 이렇게 옆으로 쳐도 한 2m 50에서 3m를 거의 넘지 않는 저수지입니다. 계곡형의 저수지지만은 평지형에 가까운 그런 저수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가 뜨기 시작을 해서 해가 질 때까지 일조량이 굉장히 좋은 저수지예요. 그리고 말풀이나 수초 형성이 좋기 때문에 여기가 보면은 6.25 때부터 거의 물이 거의 마르지 않은 저수지라고 옛날부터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전천후 수로물을 퍼올리기 때문에, 강물을 퍼올리기 때문에 거의 물이 줄지 않는 저수지입니다. 지금 다른 쪽에는 지금 가뭄으로 인해서 수위가 내려가 있지만은 지금 여기는 만수위 아닙니까? 자, 며칠 전만 해도 여기서 수로물을 퍼올려 가지고 지금 제일 만수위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찌를 세운 수심대는 1m 50에서부터 1m 70 정도 수심대 내외에 있습니다. 어우, 풀벌레 하루살이가 지금 눈에 쏙 들어갔네. 아, 풀벌레 지금 하루살이가 눈에 들어갔습니다. 아. 자, 지금 모기도 많고 기피제를 꼭 가지고 다녀야 돼요. 모기도 많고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기피제를 꼭 가지고 다니시고, 특히 이제 뱀 조심하십시오. 어디 이제 나갈 때는 후라시를 꼭 가지고 다니시고, 해걸음할 때 그때 뱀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밤에는 그렇게 많이 뱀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새벽녘이나 해걸음할 때 그때 항상 이렇게 다닐 때 발자국을 낼 때는 보시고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리고 모기 기피제 꼭 챙겨 가지고 오시고요. 지금 여기도 지금 두 방 물렸습니다. 자, 지금 밤도 깊어가고 있는데 지금 어머야, 가물치가 라이징을 합니다. 뻑뻑 그런 거 보면은 지금 치어들을 암놈 숫놈이 이렇게 지키고 있어요. 가물치 치어가 한 지금 요만한 게 아까 보글보글 막 기더라고요. 이렇게 치어들이 한 요 정도 크기가 지금 뭉쳐가지고 다니는데, 지금 뒤에서 어민지 쑥놈인지 암놈인지 모르지만은 지금 지키고 있어요. 그래놔놓고 뻑 끄면서 깨구리를 지금 막 공격하니까 자기 새끼들을 보호하려고 지금 소리가 지금 몇 번 들렸습니다. 여기 한 번 들렸고 요 뒤에도 지금 한 번 들렸었습니다. 자, 이곳 화전저수지에 사는 어종은 지금 방금 이야기했던 가물치 많습니다. 한 60, 70, 지금 새우를 달아놓으면은 가물치가 낚이는데 지금 새우 달아놓았는데 지금 한두 마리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저도 예상을 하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잉어 간간히 한 마리씩 낚이는데 한 4, 5년 전에 한 마리를 봤는데 잉어 한 요 정도 되는 거나 한 마리를 봤습니다. 잉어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가물치, 아니 가물치가 아니고 쏘가리가 55cm 되는 쏘가리가 저 제방 배수구 옆에서 두 마리를 잡았어요. 55, 한 60 정도 되는 거. 한 그 정도 됐었어요. 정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배가 이 정도 만삭인 쏘가리를 잡았었습니다. 그때 내가 사진을 찍었는데 확인을 하고 그랬었는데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그 확인을 됐었어요. 그리고 붕어 개체수 정말 많습니다. 여기는 자연 그대로의 토종터입니다. 토종 낚시터. 자, 화전지는 토종 낚시터입니다. 자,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오! 오, 예. 아따. 우, 우. 엄마야. 어디 갔노? 야, 야, 붕어 맞죠? 야, 떨어져 나갔다. 자, 지금 여러분 지렁이에서 입질이 들어왔어요. 요거는. 그리고 지렁이를 지금 두 마리를 요렇게 말아 넣었어요. 자, 요렇게 해놔놓으면 큰 붕어도 같이 나옵니다. 대물, 큰 붕어도 많이 낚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고 지금 다양하게 새우도 달고 했는데 지금 여기는 새우, 메주콩, 지렁이 이렇게 달았는데 요거는 지금 지렁이에서 입질 받았어요. <laughs> 자, 지금 찌가 쫙 밀어 올리는 시원한 입질을 보니까 정말 기분이 상쾌합니다. <laughs> 정말 찌를 쫙 밀어 올리는 시원한 입질입니다. 몸통까지 끝까지 밀어 올리는 게, 여기가 찌를 끝까지 밀어 올리는 게 화전지 붕어입니다. 진짜 끝까지 밀어 올려, 끝까지. 여러분들도 와가지고 한번 보세요. 정말 찌를 쫙 밀어 올려요. 완전 몸통까지 동동동. 자, 걸었다, 걸었다. 걸었어, 걸었어. 우차. 와, 나온다, 나온다. 좋아. 아싸. 우와. 자, 어차. 유후. 자, 야, 입질 봤죠? 예? 몸통까지 밀어 올린다, 몸통까지. 이야, 이렇게 깨끗한 붕어입니다. 이게 화전지야 토종붕어입니다. 야, 봐요. 수초가 이렇게 삭기 시작하는 시점이 제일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지금 말풀이 있을 때는 절대 낚시를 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어때요? 붕어. 예? 자, 시청자 여러분 구경하세요. 아, 예쁘죠?
아, 예쁘네. 자, 가거라. 내가 여기 보면은 한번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는 새우를 달았네. 하나를 새우를 달았고 하나를 지렁이를 달아놨습니다. 자, 지금 위에 바늘에 지금 지렁이 미끼에서 입질 받았는데 보니까 요걸 물었거든요. 자, 정면 쪽으로도 보면은 지금 바닥이 깨끗해요. 수초가 지금 삭아가지고 바닥에 딱 살포시 내려앉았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렇게 두 바늘 채비를 여기 사용을 했는데 수심이 1m 한 50 정도에서 1m 한 60 정도의 수심대에서 지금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낚싯대는 자, 우측편에 36대네요. 36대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1m 한 60에서 60 정도. 야, 요 12시 넘어서는 한 마리 걸지 싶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가면은. 자, 우측편에 지금 새우에서는 지금 꼼짝도 안 했고, 예전에 내가 여기 올 때는 청지렁이가 굉장히 잘 들었었거든요. 체구가 대단하죠. 자, 오늘 월척 한 마리 잡게, 대물붕어 한 마리 잡게 응원해 주십시오. 한갑수 화이팅! <laughs>